지금 한국어 수업을 들어도 말할 때 바보같이 못합니다. 저는 나중에 한국인과 같이 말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대박, 여기 진짜. 사람들이 저를 뭐말했는지 모르겠고 말을 했어요. 근데 그때는 수지 언니가 계속 못 알아들었는데 계속 재고해서 아유 참 근데 저뭐 슈아가 힘들 때 옆에서 계속 봐왔던 사람 되게 오랜 시간 동안 그 일기를 어떤 소식보다 더 애타게 기다려지는 그대 헛갈리지 않게 여기 기다릴게요 눌러서 큰편지 抱着。 痛。